네, 에코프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에코프로를 살까, 에코프로 비엠을 살까 한 번쯤 생각해 보시지 않으셨나요? 짜장면일까 짬뽕일까 고민이실 텐데요. 일단 두 종목 중에 한 종목 고르라고 한다면 저라면 에코프로를 추천하겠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영상을 보시기 전에 자, 여러분들 에코프로 차트하고 에코프로 비엠의 차트가 뭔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혹시 알고 계실까요? 자, 에코프로는 여기 보이시는 이평선 위에 캔들이 안착되어 있어요. 그쵸? 네, 에코프로 비엠을 한번 보시면 어때요? 이평선 아래에 정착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백이십 선 아래에 있다라는 거는 뭐예요? 현재 이 자리가 강력한 저항대라는 거예요. 예, 옛날에 백마고지 전투 기억하시죠, 여러분들? 육이오 때. 그때 백마고지 전투를 할 때 여기를 올라서야 정복이 되는 건데 아직 정복이 안 된 거예요, 에코프로 비엠은. 그리고 에코프로는 어때요, 여러분들? 정복이 된 상태예요. 네. 그래서 남한군이 지금 엄청나게 이제 밀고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는 상황이에요. 자, 두 번째는 에코프로는 시가총액이 십사조입니다. 에코프로 비엠은 시가총액이 십육조예요. 이조 오천억이 더 무거워요. 가벼운 종목이 더 올라갈 확률이 높겠죠. 자, 세 번째는 얘는 십육만 원이에요. 얘는 어때요? 십만 원이. 종목이 육만 원이나 싸니까 어차피 살 거 이걸로 가자라고 해서 이게 올라갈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에코프로와 에코피르 비엠을 고민하고 있다라고 하면 저는 에코프로를 꼭 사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제가 지금 감사한 이유가 뭐냐면 저희 구독자님들 여기 보시면은 이 주 전에 에코프로 헝가리 공장 가동 임박 조정 끝 반등 시작이라고 해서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일월 육일 날 방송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주가가 그때보다 올라가서 저도 기분이 좋고, 사실 지금 자리에서 이제 뭐 십 퍼센트 남짓 수익인데 우리가 사실 뭐 이 종목 십 퍼센트 보고 투자하는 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저는 제가 봤을 때 여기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여져요. 충분히 여기까지도 올라올 수 있다. 여기까지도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여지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 종목이 원래는 스타팅 포인트가 여기였어요. 그죠? 여기에서 얘가 여기까지 올라온 거란 말이야. 근데 지금은 어디에서 조정을 받았어요? 여기에서 조정을 받았어요. 바닥을 그으면 어때요? 그러니까 즉 여기에 대한 저점이 어때요? 높아졌죠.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여기에서는 이제 백이십 선이 돌파됐기 때문에 얘를 막을 수 있는 주체가 없어요. 다 수익 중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다 수익 중이니까 어때요? 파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면 저한테 그러겠죠. 예끼 이 사람아, 여기에 산 사람들도 있는데 뭔 소리 하는 거요? 라고 하실 수 있겠죠. 그런데 자, 여기 이 선이 뭐냐면 백이십 주 이평선이에요. 일, 우리가 일 년이 오십육, 오십이 주죠, 여러분들. 그러면 이 년이에요. 이 년 동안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평균 매매가는, 매수가는 여기 보이는 구만 원이라는 거. 자, 여기에 물린 사람들, 여기에 물린 사람들은요, 자기 가격이 오면 뭐 할 생각이 없다? 팔 생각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장투자들은 여기에 들어가신 분들은 목표가가 얼마였냐면 백만 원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지금 십만 원이 와도 콧방귀는 안 껴요. 예, 같이 운동하는 후배, 이제 장인어른이 어, 이거 백만 원 간다고 했다고 오히려 지금 주식을 더 사야 되냐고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뭐 매도 물량이 쏟아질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이미 주가가 이렇게 떨어졌을 때 매도 물량은 여기에서 많이 소진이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점진적으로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새 삼성을 안 찍는 이유가 있어요. 삼성 어차피 여러분들, 삼성전자 한번 주가 볼까요, 여러분들? 이미, 이미 지금 십오만 원이잖아요. 여기서 십육만 원, 십칠만 원 올라갈 거 혹시라도 이거 십만 원까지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 고민하실 필요 뭐가 있어요? 차라리 이런 거 사면 되지. 지금 현재 에코프로가 삼성전자 시세 분출하기 일보 직전이에요, 지금이. 그러면 삼성전자 차익 실현 물량 나오면 거기에 있는 수급들이 전부 다 어디로 오는 거예요? 이 차 전지로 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차 전지가 오른발이면 삼성 반도체가 왼발이에요. 왼발, 오른발. 우리가 구보할 때 왼발, 오른발은 앞으로 가잖아요. 우리나라 지수가 올라가려면 이 차 전지가 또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그러면 여기 보이시는 제가 저희 같은 경우는 아까도 뭐 이 더블 화살표 올라갈 때마다 이 더블 화살표가 떴잖아요. 어떤 원리로 뜨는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한번 설명 좀 드릴게요. 자, 혹시 여러분들 주식 매매하면서 내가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상승해 가지고 아, 내가 조금만 늦게 팔걸, 이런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은 아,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 같아서 기다렸는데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떨어진 경험 한 번쯤은 누구나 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리스크를 줄이고자 고안한 방법이 추세 매매인데요. 추세 매매라는 것은 정확히 뭐냐면 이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요. 여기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합니다. 이거를 이제 하나의 우리가 추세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거를 좀 더 정확하게 어, 판단하기 위해서 제가 수식을 일부 넣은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더블 화살표가 보이시죠? 이러한 자리, 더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추세의 시작, 즉 지지를 받는 데서 상승 추세가 임박했다라는 뜻이고요. 반대로 이러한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는 즉 저항, 추세가 끝났다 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매도라는 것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실제 이러한 사례를 통해서 매매한 자료를 한번 잠깐 보고 가실 텐데요. 네, 본 영상은 유월 팔일 날 제가 촬영한 영상인데요. 네, 원익홀딩스 반도체 전고체 핵심 부각이라고 해서 목표가 여기까지 보셔라라고 설명드리는 영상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면요. 지금 영상 제가 저, 저, 켜놨는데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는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성질이 있어서 강한 상승이 나온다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이때 가격이 오천구백십 원이고요.
는 전고점을 여기 보이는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돌파하려고 성질. 그리고 사실 이 자리를 목표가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전 거래량은 완전히 전멸을 했지만 여기에서 대규모 매수세가 집중된 걸 보면 한 번 더 밀어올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규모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고, 자, 그로부터 사 개월이 지난 현재 시점 시월 십삼일인데요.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자, 육천사백사십 원대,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한번 보시죠.
그래서 상한가 나오고 제가 말한 이, 이, 여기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간 다음에 지금 이제 피니시 라인이 거의 도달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슬슬 뭐예요? 아, 우리가 매도를 할 때가 됐구나라고 생각은 하셔야 돼요. 물론 여기에서 더 올라갈 수 있죠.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슬슬 매도할 때가 됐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죠. 이때 가격이 이만 천팔백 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저희가 다음날 얘가 상승한 그대로 전부 다 반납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거죠. 지금 저희가 매수했을 때 가격이 육천 원이었거든요. 그리고 매도하는 시점에서는 이만 사천 원이죠, 대략. 그러면 사백 퍼센트가 상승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백만 원을 넣었으면 사백만 원이 된 거고요. 천만 원을 넣었으면 사천만 원이 됐습니다. 일억을 넣었으면 사억이 됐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타점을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저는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수합니다 라고 보내드리고요. 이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합니다 라고 보내드립니다. 즉, 이런 자리에서는 어때요? 매수라는 걸 하고 이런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라는 걸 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러한 자리에서 같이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매수 타점이 도달하면 다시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어, 매수와
매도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기존의 문자를 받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나는 다 물려있다 라고 하셔가지고 나는 어차피 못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 물려있는 자금에서 오만 원, 십만 원만 한번 부분 손절을 해보셔서 제가 타점 공유해드리는 종목들 한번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 수익이 나면 점진적으로 시드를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 받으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내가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연락처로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감사의 표현은 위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발생되는 비용은 없습니다.
오늘 이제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 현재 그 그린란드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린란드를 지금 미국이 영토화하겠다라고 하는데 이 그린란드의 인구가 십만이 안 돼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지금 중국 자본이 엄청 들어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한국에도 중국 들어오니까 어떻게 됐어요? 솔직히 안 좋잖아요. 중국 인구 오십만만 들어가도 그린란드는 누가 먹는 거예요? 그냥 중국이 먹는 거예요. 원래 여기를 트럼프가 신경도 안 썼어요. 그런데 이 그린란드 주민들도 이 중국에서 자금 로비가 들어가면서 일부 정치권들이 약간 친중 성향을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기가 되는 거고, 뭐 유럽에서 병력 파견했다고 하는데 전부 파견한 게 삼십팔 명입니다. 예, 그리고 다시 다 철수했고요. 그 중에 독일하고 러시아가 열다섯 명씩 파견을 했어요. 그래서 이건 철수를 하면서 얘네들이 어, 트럼프 대통령이 유럽 국가 원래 관세를 먹이려고 했었는데 관세부과 위협을 철회, 철회를 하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상 처음으로 어, 코스피가 오천 넘어간 거죠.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뭐 지금 이 코스피 오천 올라간 게 환율 올라가고 돈을 풀어서 그렇다. 그것도 맞는 말이고요. 다른 의미에선 저평가되어 있는 것도 맞는 말이에요. 예, 남북관계 때문에 이 북한이라는 리스크 때문에 주가를 계속 눌렀던 건 사실이거든요. 그러면서 실질적으로 우리나라 금융자산은 이십 퍼센트, 부동산 자산이 팔십 퍼센트 시대가 온 거예요. 원래 미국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이 오 점 오예요, 여러분들. 아, 사 점 오. 금융이 오 점 오예요. 더 커요. 일본만 하더라도 육 대 사 정도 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지수가 너무 낮으니까 이 주식 투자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동산에 팔십 퍼센트가 쏠려갖고 지금 나라가 현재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이 밸런스를 맞춰줘야 되는데 삼성경제연구소에서 이천이 년도에 뭐라고 했냐면 빈부격차, 부동산으로 나라의 경제가 올라가게 되면 뭐가 꺾여요? 근로의욕이 꺾인단 말이야. 그러니까 천구백구십 년대 여러분들, 예? 천구백구십 년대 아이엠에프 터지고 나서 부동산 가격 폭락했을 때 그때 대리 신입으로 들어간 애들이 과장 부장 달, 단 애들이 어디요? 오, 지금 오십 대, 사십 대 오공육공이잖아요. 얘네들이. 그리고 나서 아파트 싸게 사고 노무현 정권 때 중국 붐 이렇게 하면서 인플레이션 오면서 돈 벌고. 근데 지금 애들은 아무리 힘들게 일을 해도 집을 못 사요. 그러니까 근로 의욕이 없는 거죠. 그럼 얘기가 새나갔는데, 네, 아무튼 그렇다. 그래서 에코, 뭐, 아, 지금 얘기가 나온 게, 그래서 이제 코스피, 코스피 지수가 지금 이제 오천 올라갔는데, 솔직히 진작에 오천 원 제가 봤을 때 올라갔어야 맞다. 북한만 없었으면 지금 한 칠, 팔천 돼 있었걸요. 네, 이 부분은 솔직히 어, 그 이재명 대통령이 어, 주가 관련해서 언급하는데 일부는 저도 동의해요. 근데 이제 솔직히 이게 경기가 좋아가지고 같이 올라가면 더할 나위 없이 베스트인데, 솔직히 돈 풀, 돈을 푸는 거는 사실이니까 이 부분은 배제할 수가 없는 부분이다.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어, 다른 섹터, 어떻게 뭐 반도체 섹터나 이런 데 너무 많이 올라서 지금은 여러분들 리스크 관리 하셔야 돼요. 이런 거 들어가야 돼, 이런 거. 고점 대비 지금 아직도 몇 프로 빠졌어요? 칠십 퍼센트 빠졌잖아요. 이런 것들은 어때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이런 건 물려도 괜찮아. 얼마 빠-, 빠지지도 않아요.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어요, 여러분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에코프로 비엠은 여기 이제 지금 이평선 아래 저항을 받고 있는 상황이 되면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고, 에코프로가 먼저 우상향할 가능성이 저는 좀 크다라고 봅니다. 이평선 완전히 돌파됐고 차트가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고 이런 자리에서 매도라는 거 하면 되겠죠. 그쵸? 그리고 지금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인도네시아에 또 기존 양극재에 필요한 니켈 있죠. 그 가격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낮게 공급을 받으면서 이 엘에프피 배터리에 대항할 수 있는 원가 경쟁력을 낮추게 되면서 에코프로의 또 이제 모든 사업장의 흑자 달성 가능성이 커졌다라는 부분이 이제 또 포인트고요. 그래서 에코프로가 지수가 떨어지더라도 이 종목은 앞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여기서 밑줄 하나 그어주시면은 이렇게 상승 하락, 상승 하락 나왔죠. 이제 상승 이렇게 나올 거예요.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부분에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화살표 뜨는 부분에서 매수 신호 드리고 블루큐브 뜨는 자리에서 매도 신호 드릴 거예요. 이 매수 매도 문자 받아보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일일 남겨주시면 됩니다. 일일. 개인 보유 종목 분석 필요하신 분들은 둘둘 남겨주시면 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어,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 하루도 대단히 수고 많으셨고, 네, 건강, 무엇보다도 건강이 제일 중요하니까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